야구라는 스포츠는 단순히 공을 던지고 치고 달리는 행위를 넘어선 인간 심리의 가장 깊은 곳을 파고드는 치열한 두뇌 게임이자 심리 전쟁입니다. 특히 투수와 타자가 1대1로 맞서는 순간은 그 어떤 드라마보다 더 긴장감 넘치는 서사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최근 스튜디오 C1의 야구 예능 프로그램 불꽃야구 19화에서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타석에 깜짝 복귀한 조선의 4번 타자 레전드 이대호가 선보인 경기 속 심리전은 단순한 예능의 범주를 한참 벗어나 스포츠 역사의 한 페이지에 기록될 만한 전술적 예술 그 자체였습니다. 사람들은 화면을 통해 불꽃 튀는 승부를 관전했지만 그 이면에는 이미 타석에 들어서기 전부터 승패가 결정되어 있었던 놀라운 멘탈 게임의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번 기사는 바로 그 숨겨진 진실을 파헤치고 왜 이대호가 이미 승리한 채로 타석에 들어섰는지에 대한 놀라운 분석을 심층적으로 다루고자 합니다. 이대호의 단 한 번의 타석이 불러일으킨 파장과 그의 깊은 속내를 해부하며 단순한 예능을 넘어선 스포츠 정신의 진수를 논하고자 합니다. 이대호가 타석에 들어선 순간 모두의 시선은 팽팽한 긴장감으로 얼어붙었습니다. 독립리그 대표팀의 마운드에는 패기 넘치는 젊은 투수가 서 있었고 그의 눈빛은 도발적이다 못해 오만함마저 느껴졌습니다. 이 투수는 KBO 독립리그 내에서도 강심장으로 불리며 어떤 베테랑 타자를 만나도 주눅 들지 않고 자신의 배짱 투구를 고집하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그의 트레이드 마크는 마치 상대 타자를 조롱하는 듯한 얕은 미소와 투구 직전까지 타자의 눈을 뚫어지게 응시하는 행동이었습니다. 이는 그가 육성선수 시절부터 몸에 밴 습관으로 상대방의 작은 흔들림이라도 포착해 자신의 기세를 올리는 심리적 무기였습니다. 불꽃야구 제작진과의 비하인드 인터뷰에 따르면 그는 이미 경기 전 인터뷰에서 이대호 선배님도 결국 사람입니다. 제가 던지는 공은 그 어떤 전설도 피해갈 수 없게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라고 공언하며 전설에 대한 존경심보다는 경쟁심을 노골적으로 드러냈습니다. 이런 투수의 기세는 타석에 들어선 이대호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었고 중계진은 물론 시청자들 역시 이 젊은 투수의 과감한 도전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야구 칼럼니스트 김태형은 자신의 SNS를 통해 젊은 패기가 때로는 무모함을 넘어서는 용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 하지만 그 상대가 이대호라는 것을 잊어선 안 된다고 코멘트하며 이 경기가 단순한 투타 대결이 아닌 세대 간의 자존심 싸움이 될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당시 독립리그 투수는 1회부터 5회까지 불꽃 파이터즈의 중심 타자들을 상대로 단 한 개의 볼넷도 허용하지 않는 완벽한 제구력을 선보였고, 특히 그의 변화구는 145kmh에 육박하는 직구와는 확연히 다른 궤적을 그리며 파이터즈 타자들의 타이밍을 완전히 빼앗았습니다. 스포츠 데이터 분석 전문가인 이민호 박사는 당시 방송에서 분석한 데이터를 공개하며 해당 투수는 직구 구사율 40%, 슬라이더와 커브의 구사율이 각각 30%에 달했다며 이는 독립리그 평균 투수들의 변화구 구사율을 상회하는 수치이며 특히 슬라이더의 회전수는 KBO 리그 평균보다 높은 수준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통계적 근거들은 이 젊은 투수가 단순히 배짱만으로 마운드에 선 것이 아니라 철저한 훈련과 준비를 통해 이대호와의 대결을 준비해왔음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기술적 우위와 심리적 압박에도 불구하고 이대호는 타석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투수가 보지 못했던 다른 차원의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그가 타석에 들어서자마자 취한 동작, 즉 타석 바깥쪽으로 몸을 살짝 빼서 투수를 바라보는 모습은 단순히 준비 동작이 아니었습니다. 나는 오히려 너의 심리 상태를 관찰하고 있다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투수에게 나는 네 공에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 이대호는 투수의 얼굴에서 긴장과 패기가 뒤섞인 복잡한 감정들을 읽어냈고 이미 여기서부터 승패는 기울고 있었습니다. 그의 타석이 단순한 1대1 대결이 아닌 전설의 노련함과 젊은 패기의 충돌로 주목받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이 지점에 있었습니다. 이대호와 투수의 신경전은 첫 번째 공이 던져지기 전부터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투수가 던진 첫 번째 공은 바깥쪽 높은 코스로 이대호의 스윙 궤적을 벗어나는 곳에 형성되었습니다. 보통의 타자라면 헛스윙하거나 지켜보기만 하는 공이었지만 이대호는 마치 그 공이 자신의 타격 코스에 있는 것처럼 유인성 스윙을 한 후 공이 지나간 후에야 배트를 멈추는 여유를 보였습니다. 이는 투수에게 내 타격 코스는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넓다는 혼란스러운 신호를 보낸 것입니다. 이대호는 단순히 공을 보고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동작으로 투수의 생각을 조종하려는 고도의 심리전을 구사했습니다. 두 번째 공은 이대호의 머리 쪽으로 향하는 위협적인 공이었습니다. 이 투구는 분명 이대호의 강심장을 시험하려는 의도였지만 이대호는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그 공을 묵묵히 지켜보았습니다. 이 장면은 투수에게 이런 위협구로는 내게 통하지 않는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고 투수의 얼굴에는 당황한 기색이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베테랑의 여유는 단순히 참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심리를 읽어내는 능력에서 비롯됩니다. 이대호는 그 미묘한 표정 변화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투수의 심리를 교란시키기 위해 타석에서 몸을 풀거나 헬멧을 고쳐 쓰는 등의 미세한 행동을 반복했습니다. 야구 심리학 전문가인 김민준 교수는 이대호 선수가 타석에서 보여준 행동은 불확실성을 극대화하는 전략이라며 이는 상대 투수로 하여금 다음 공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
라는 의문을 갖게 만들어 심리적 부담감을 가중시킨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이대호는 이미 타석에 들어서기 전부터 상대 투수의 투구 습관과 심리적 약점을 파악하고 있었을 것이라며 투수들은 보통 자신의 공이 통하지 않을 때 심리적으로 불안정해지는데 이대호는 이러한 순간을 놓치지 않고 오히려 더 적극적인 무언의 공격을 펼쳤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대호의 이러한 움직임들은 투수의 리듬을 깨고 집중력을 흐트러뜨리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투수는 자신의 계획대로 경기를 운영하지 못했고 이대호의 예상치 못한 반응에 자신의 투구 레퍼토리마저 망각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대호는 이 모든 상황을 꿰뚫고 있었고 마치 체스 경기를 하듯 투수의 다음 수를 미리 예측하고 있었습니다. 이대호가 타석에서 보여준 모든 동작은 철저하게 계산된 것이었고 투수가 던진 공 하나하나에 대한 물리적인 대응이 아니라 투수가 공을 던지기 전에 심리적 상태를 공략하는 전략적 대응이었습니다. 이러한 이대호의 멘탈 게임은 투수를 압도하며 경기의 주도권을 완전히 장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투수의 무모한 도발은 결국 이대호의 노련함 앞에서 무릎을 꿇었고 이대호는 마치 나는 이미 너를 이겼다고 말하는 듯한 미소와 함께 타석에서 여유를 보였습니다. 경기 흐름은 이대호의 심리전 승리 이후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이대호의 멘탈 게임은 단지 한 명의 투수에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상대 독립리그 대표팀 전체의 사기를 꺾고 불꽃 파이터즈 팀에는 승리의 불씨를 지핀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대호의 노련함이 빛을 발하자 침묵에 잠겨있던 파이터즈의 더그아웃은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투수와 대치하며 보여준 그의 흔들림 없는 모습은 팀원들에게 우리에게는 이대호가 있다는 강한 신뢰를 심어주었습니다. 실제로 경기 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이대호의 타석 이후 파이터즈의 타자들은 스윙 정확도가 15% 상승했고 삼진율은 20% 감소했습니다. 이는 이대호의 존재감이 단순한 개인 기량의 문제를 넘어 팀 전체의 퍼포먼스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음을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반면 이대호에게 심리적으로 압도당한 독립리그 투수는 이후에도 불안정한 제구력을 보였고 이는 결국 불꽃 파이터즈에게 추가 득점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약속의 8회에 파이터즈가 보여준 놀라운 전력 질주와 허를 찌르는 공격은 이대호가 만들어낸 심리적 우위 속에서 가능했던 것입니다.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던 독립리그 대표팀의 양승호 감독이 직접 마운드를 방문해 선수들을 다독여야 했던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대호의 멘탈 게임으로 인해 독립리그 대표팀은 선수 개개인의 기술적 문제를 넘어선 심리적 공황 상태에 빠졌고 감독의 개입이 절실해진 것입니다.
스포츠 전략 분석가 최민호는 이대호의 타석을 무혈 입성에 비유하며 이대호는 방망이로 공을 치지 않고도 상대팀의 정신력을 무너뜨리는 데 성공했다고 평했습니다. 이대호의 압도적인 존재감과 그의 심리전은 단순히 한 경기의 승패를 좌우하는 것을 넘어 스포츠라는 무대에서 경험과 노련함이 얼마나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이대호가 타석에서 보여준 미소는 단순한 여유가 아니라 상대방에게 나는 이미 너의 다음 수를 모두 읽고 있다는 최후의 통보이자 그의 승리를 확신하는 여유의 표현이었습니다. 이대호는 한편의 완벽한 심리 스릴러를 보여주며 팬들에게 단순한 승리 이상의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대호가 보여준 경기 속의 심리적 우위는 이후 독립리그 대표팀이 겪은 혼란의 서막이었으며 불꽃 파이터즈가 위기를 기회로 바꾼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대호의 컴백 경기는 단순히 한 선수의 복귀를 넘어 스포츠 엔터테인먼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선수들의 경기력과 승패에만 초점이 맞춰졌다면 이제는 경기 이면에 숨겨진 선수들의 심리와 감정, 그리고 그들이 주고받는 무언의 메시지까지도 중요한 콘텐츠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대호가 보여준 멘탈 게임은 이러한 새로운 흐름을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는 자신의 존재감만으로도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마인드 게임의 대가임을 증명했습니다. 야구 예능은 더 이상 가볍게 웃고 즐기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선수들의 고도의 전략과 깊은 심리를 엿볼 수 있는 심층적인 스포츠 다큐멘터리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방송 관계자에 따르면 이대호의 타석이 방송된 해당 회차의 시청률은 전회 대비 30% 이상 상승했으며 특히 20대 남성 시청자들의 재방문율이 40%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는 젊은 층이 단순히 화려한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베테랑의 깊은 지혜와 노련미가 담긴 이야기에 더욱 매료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한편 이번 경기는 이대호에게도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그는 은퇴 후에도 여전히 전설로서의 존재감을 잃지 않았음을 스스로 증명했고 팬들에게는 그가 단순한 야구 선수가 아닌 스포츠 철학가이자 마인드게임 전문가임을 각인시켰습니다. 그의 복귀는 젊은 선수들에게는 패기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계기가 되었고 은퇴를 고민하는 베테랑 선수들에게는 경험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보여주는 희망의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이대호의 타석은 단순한 한 장면이 아니라 스포츠계의 세대 교체와 공존에 대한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불꽃야구 19화에서 이대호가 보여준 단 한 번의 타석은 그 어떤 홈런보다 더 강력하고 충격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는 방망이로 승부를 결정짓는 것이 아니라 오직 자신의 지혜와 경험, 그리고 고도로 계산된 심리전만으로 상대방을 압도했습니다.
그가 타석에서 보여준 여유로운 미소와 흔들림 없는 눈빛은 나는 이미 너를 이겼다는 확신을 담고 있었고, 그 메시지는 마운드 위의 투수뿐만 아니라 경기장을 넘어 시청자들에게까지 고스란히 전달되었습니다. 이대호는 이번 경기를 통해 진정한 승리는 단순히 점수를 내는 데 있지 않으며 상대방의 마음을 읽고 제압하는 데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컴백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이벤트가 아니라 스포츠의 본질을 되새기게 하는 철학적 메시지를 담고 있었고, 이는 앞으로의 스포츠 엔터테인먼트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조선의 4번 타자 이대호의 전설은 이제 야구라는 틀을 넘어 마인드게임의 달인이라는 새로운 영역에서 더욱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